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혼살입니다. 이번엔 여러분께 MySQL Workbench에서 delete 혹은 UPDATE문을 구문 제약 없이, 제약 조건 없이 실행했을 때 아래와 같이 SafeMode를 끄라는 메시지가 나타날 경우 어떻게 끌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여기 있는 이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어, 마이 Workbench 환경 설정 창으로 넘어오고요. 혹은 Edit에 Preferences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Workbench 환경 설정 창으로 넘어옵니다. 여기서 SQLEditor 항목에 맨 아래쪽 Safe Updates의 체크박스를 해제해주세요. 물론 이런다고 바로 되진 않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냐? 껐다 켜세요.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제약 조건 없는 업데이트 혹은 delete 문이 실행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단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. 이건 말 그대로 제약 조건 없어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지워버리는 걸 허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실수로라도 뒤에 제약 조건을 안 넣고 하는 경우 해당 테이블에 모든 내용을 지우게 됩니다. 모든 레코드를. Delete는 그럴 확률이 적긴 한데 만약에 업데이트일 경우 뭐 UPDATE, UPDATE, 엑스엑스엑스, 뭐 set A는 B라고 이렇게만 실행했을 때, 실수로라도 이렇게 실행했을 때 이 엑스엑스엑스라는 테이블에 모든 A 컬럼은, 모든 레코드의 A 컬럼은 B라고 들어가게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? where절을 생략하고 이렇게 실행했을 때 만약에 엑스엑스엑스 테이블에 뭐 A 컬럼이 있고 뭐 D 컬럼이 있는데 A가 뭐 일, 삼, 뭐 D 이렇게 있을 때 실수로라도 이걸 실행해 버리면은 모두 B, B, B로 바뀐다는 겁니다. 모든 레코드가. 그러니까 웬만한 상황에서는 이거를 SafeMode를 체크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. 그 웬만한 상황이란 뭐냐? 저처럼 아이디 column이 없는 테이블, 즉 식별할 수 있는 어떤 column이 없는 테이블이 존재할 경우입니다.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그냥 SafeMode 키고 하세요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? 모든 행을 지우고 싶다면은 where 아이디가 영보다 클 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보통 아이디는 auto increment로 일부터 증가하죠. 그러므로 영보다 큰 아이디는 결국 모든 레코드가 되고 전부 다 지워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where절에서 그런 실수를 할 일이 현저하게 줄어들겠죠.
뭐 아무튼간 여기까지는 어, 혹시나 모를 주의사항이었고요. 뭐 결국 사용하시기 편한 거, 편한 거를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. 아무튼간에 이상으로 MySQL Workbench에서 UPDATE, DELETE문 제약 조건 없이 실행했을 때 SafeMode 끄라고 하는 메시지, 즉 SafeMode를 끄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혼살이었습니다.